올해는 참 이상합니다. <laughs> 매년 매년 산에 오면서 조금씩 달라지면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laughs> 제 예상을 좀 빗나가는 것 같아요. 제 올해는 버섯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걸로 봤는데 안 나오던데 나오고 하는 건 맞습니다. 그런데 자, 여기도 지금 보면은 싸리버섯이 이제 막 나오잖아요. 이거 엄청 클 것 같아요. 밑에 자루 부분이 좀 굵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런 형태로 돼 있는데 위에 뭐 벌레가 한번 먹었어요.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런 정도면 싸리버섯이 이 정도면 이제 굉장히 큰데 문제는요, 주변에 없어요. 자, 여기는 제가 사람들 손이 안 닿는 데예요. 사람들 손이 거의 안 닿는 데고, 그동안 제가 보여드린 건 발자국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나 아니면 두 개 이렇게 보는 그런 상황을 보여드렸잖아요. <laughs> 오늘은 또 딸랑 하나입니다. 장소는 나오는 그 주변 환경은 비슷해요. 여기도 역시 이렇게 철쭉나무가 보이고, 그리고 또 단풍나무가 이렇게 큰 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보입니다. 이런 주변이고 흙이 많이 드러나고 경사졌고 대략 한 45% 정도 경사? 주로 이런 데 발생을 하는데, 여기도 이렇게 줄기져서 쭉 나는 거거든요. 저기까지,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쭉 나는 곳인데 딸랑 하나 있어요. 하나. <laughs> 조금 이른 감도 있고요. 이제 보면은 첫 번째 분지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 굉장히 크기가 작죠. 예. 자, 참 특이하네요. 그런데 보통 지금 뭐 요 하나만 딸랑 나오고 나중에 이렇게 나오고 보다는 보통 요렇게 나오게 되면 주변에 하얗게 지금 보여야 돼요. 예. 그전에도 제가 그런 거 이렇게 보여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얗게 보여야 되는데, 가까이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어요. 예, 하얗게 보여야 되는데 주변에 그런 모습이 일체 없어요. 예. 아주 아주 안 보입니다. 이 싸리버섯 제가 먹는 방법을 이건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이거 반드시 우려야 됩니다. 어떤 분은 그냥 드셔도 된다고 드시는 분이 있는데 그건 아주 특별한 경우예요. 이 여기에 들어있는 소량의 독을 몸속에서 어느 정도 그 효소가 있어서 분해 능력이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은 반드시 이거 우려야 됩니다. 안 우리면, 자, 우리는 방법은 뭐 그냥 물로 데쳐도 돼요. 데쳐도 되고 소금 간을 살짝 해서 데쳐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대략 한 끓는 물에 한 2, 30분 정도면 됩니다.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바로 이제 일반 찬물에 대략 반나절 정도, 아이고, 반나절 정도 또는 미심 적으면은 한나절 정도도 괜찮습니다. 어떤 분들은 하루 정도 이렇게 하기도 해요. 저는 반나절이면 충분하기 때문에 반나절 정도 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우렸다가 그걸 나머지로 이제 이걸로 다양하게 요리 방법도 굉장히 많잖아요. 이거는 많습니다. 뭐 찌개뿐만 아니라 고기하고도 잘 어울려서 고기하고도 같이 먹을 수 있고, 그리고 또 볶음 요리도 굉장히 맛있어요. 저는 이제 애호박 볶음을 주로 합니다. 예, 워낙 맛있기 때문에 가장 이제 이 풍미를 즐길 수 있는 게 애호박 볶음 같아서 저는 이제 그렇게 주로 많이 먹습니다. 자, 가보는 데마다 하나 아니면 두 개입니다. 그리고 이상할 정도로 잡버섯이 없어요. 지금 잡버섯 하나도 안 보여요. 지금 다른 버섯, 지금 이제 밀버섯, 외래덮버섯도 보일 때가 됐어요. 그리고 우리 이제 그물버섯류들이 굉장히 많은데, 예, 찬바람이 아직 덜 나서 그런가요? 예, 찬바람이 나면은 확실하게 이제 그런 버섯들이 많이 보이는데, 심지어는 또 이 싸리버섯 종류도 여러 가지인데, 뭐 붉은 쌀이라든가 노랑 쌀이 이런 것도 아예 안 보입니다. 같이 보여드리면 독버섯하고의 관계 이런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봤는데 없습니다. 자, 이거는 내년에 여기서 많이 더 번지라고 요거는 살구만 이거 좀 덮어놓고, 네, 이쪽으로 사람은 안 와요. 제가 이건 다 핀 것도 보니까 누가 건드리지 않았었거든요. 예, 그런 정도로 이렇게 정도만 놔도 뭐 이렇게 완전히 펴서 또 딱 걸리면 뭐 그건 어쩔 수 없겠죠. 예, 이렇게 해서 그냥 놓고 철수를 하겠습니다. 싸리버섯 나는 곳을 제가 글쎄요, 한 10군데 전후 아는 것 같아요. 그런데, 예, 지금 몇 군데 이렇게 지금 돌아보고 있거든요. 돌아봤는데 <laughs> 한 개 아니면 두 개. 그리고 이미 공동밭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우광자리, 예, 이런 데는 뭐 남아나질 않습니다. 예, 어쩌면 그런 데는 그렇게 해서 없어졌을 것 같고요. 자, 다음에 또 가급적이면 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